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서양 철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탈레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기원전 600년경에 활동했는데요. 최초의 철학자, 최초의 수학자로 불리면서 고대 그리스의 7대 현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1년이 365일이라는 이 개념이 바로 이 탈레스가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림자로 최초로 피라미드의 높이를 쟀던 그런 사람입니다. 철학과 수학자로서 서양과 인류에 막대한 영향을 미친 사람이죠. 탈레스에 관한 재밌는 일화가 있어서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하루는 이 탈레스가 사람들을 모아놓고 세상의 진리, 철학에 대해서 논의를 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따져 묻습니다. 당신이 옳다고 주장하는 그 철학이 밥을 먹여준답니까? 그 질문에 이 탈레스는 암, 그렇고 말고요 말하면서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올리브 착유기를 모조리 사들입니다. 사람들은 마당만 차지하는 올리브 착유기를 기꺼이 팔았고, 또 그때는 한겨울이라 이 탈레스는 싼 값에 살 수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탈레스가 엉뚱한 생각만 하더니 하는 짓도 멍청하다라고 말하면서 비웃습니다. 이후에 과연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탈레스는 여행을 하면서 이 올리브 농사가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다는 규칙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규칙을 알고 이듬해에는 풍년이 들 것을 예상하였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 올리브 착유기를 다 사들인 것이죠. 그의 예상대로 이듬해에 올리브 농사는 풍년이 들었고 착유기 수요도 급증을 하고 탈레스는 큰 돈을 벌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이 탈레스의 말이 허풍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았고 그의 철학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통찰력을 가진 이 탈레스를 부러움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우리는 탈레스의 이 하나의 이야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돈과 명예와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탈레스는 돈은 방법을 몰라서 돈을 벌지 않은 것이 아니었죠. 그에게 있어서 돈보다 더 중요한 의미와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에 이 돈을 잠시 뒤로 미뤄둔 것이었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은과 금보다 더 귀한 것을 발견한 그런 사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바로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복음서에서 이 제자들의 모습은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냐, 서로 자랑하고 다투고 실수하고 도망치는 그런 문제투성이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서에 나타난 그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와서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베드로가 한번 설교를 하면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 구원을 얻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교회행전, 성령행전, 기도행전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갑자기 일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로 제자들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오순절날 120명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 간절히 10일 동안 기도하다가 그들은 비둘기같이 내리는 성령 체험을 한 후에 그들의 삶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들에게 놀라운 권능이 임하게 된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런 성령의 임재와 권능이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1절 말씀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베드로와 요한은 유대인의 전통을 따라서 하루에 세 번씩 제3시와 6시와 9시에 기도하러 가다가 놀라운 오늘 본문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9시는 우리 시간으로 오후 3시를 가리킵니다. 복음서에 보면 제자들은 기도에 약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제자들을 함께 기도하기 위해서 데리고 가시죠. 함께 기도하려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갔는데 제자들은 어떠했습니까? 다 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40절과 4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은 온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제자들은 기도에 약했습니다. 한 시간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었습니다. 그랬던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와서는 오순절 성령 체험 후에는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뀐 것이죠. 기도가 그들의 우선순위가 되었고 중심이 되었고 습관이 되었습니다. 습관이 된 그들의 기도가 쌓이자 그들의 영안이 열립니다. 그리고 놀라운 역사가 오늘 본문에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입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베드로와 요한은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사람을 처음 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의 전통을 따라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러 올라가면서 매일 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날은 다른 날과 달랐습니다. 다르게 그 앉은뱅이를 주목합니다. 여기서 주목했다는 것은 깊은 관심을 가지고 눈길을 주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동안에는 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이 돈이 필요한 단순한 구제의 대상으로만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도가 쌓이고 성령 충만함으로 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을 보니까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필요한 구원의 대상임을 알게 된 것이죠.
기도가 쌓이고 영적으로 민감해지면 우리는 한 영혼의 필요와 또 그의 아픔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사람을 성전 미문이라는 곳에 두고 그곳에서 구걸하게 합니다. 여기서 미문을 다른 말로 황금문, 골든 게이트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는 8개의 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문이 바로 이 미문이었고, 또 외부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직접 들어가는 유일한 문, 그것이 바로 이 미문, 황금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지금은 이 문이 돌로 봉쇄가 되어서 7개의 문만 지금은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유대 역사학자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 미문은 당시 최고로 비싼 고린도산 청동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문은 동쪽에 위치해 있는데 그 동쪽 앞에는 감람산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침마다 태양이 그곳에서 동쪽에서 떠오르면 감람산 위에서 이 미문, 청동으로 된 이 문을 비추는데 그것이 어찌나 반짝거리고 화려한지, 그래서 그 문이 아름다운 문, 미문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미문을 출입하는 데는 제한이 있었습니다. 율법에 의한 제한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여인이나 이방인, 그리고 몸에 흠이 있는 사람, 장애를 가진 사람은 이 문을 통과할 수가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미문을 통해서 왔다 갔다 출입하는데 정작 나면서 못 걷게 된 장애를 가진 이 사람은 이 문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죠. 이 문을 이용할 수도 없고 그에게 아무 유익도 줄 수 없는 그런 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은 그에게 있어서 넘을 수 없는 한계와도 같은 그런 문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많은 은과 금이 있고 이 시대의 생명공학과 AI 인공지능이 아무리 발달한다고 한들 우리 인간에게는 넘어설 수 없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행전 17장 26절과 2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혈통과 연대와 거주의 한계를 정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 나귀 할 해가 가깝기 전에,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멀리 계시지 않고 가까이에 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더듬어서 찾고 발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거리는 이 아름다운 미문에서 그가 도저히 넘을 수 없는 한계를 철저히 경험하면서 그곳에서 구걸하며 하루를 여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보면 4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은 무엇을 얻을까 하고 잔뜩 기대하는 눈으로 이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봅니다. 이들은 같은 공간, 같은 시간에 있었지만 서로 다른 것을 보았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구걸하는 그 영혼에 정말 필요한 것을 보았고, 또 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거리는 베드로와 요한이 무엇을 주나 그의 손을 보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똑같은 것을 보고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다 각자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다른 것을 보며 살아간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성전에 지나가는 행인들과 승객들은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과 미문을 보면서 감탄하면서 그곳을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리는 누가 나에게 돈을 주나 지나가는 사람만 쳐다보았을 것입니다. 나를 도와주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저 자기에게 돈 몇 푼 주는 사람, 그 사람만 반갑고 그런 사람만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이 화려하고 많은 군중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한 영혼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우리도 한 가정, 한 교회, 한 공동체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무엇을 보느냐, 같은 것을 보며 신앙생활을 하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의 시선으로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을, 예수님이 필요한 한 영혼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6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베드로는 나면서 못 걷는 이에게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말씀을 선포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거린은 무엇을 이 사람들이 줄까 잔뜩 기대하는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내게는 은과 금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에 이 걸인이 고개를 떨구고 실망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보다도 더 귀한, 은과 금보다도 더 귀한 것을 그에게 선물로 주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죠. 은과 금이 없는 것은 당시 초대교회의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제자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은 매우 가난했고 그들이 따르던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또 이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지고 자랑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세상의 권세와 아름다움, 그것은 은과 금에 있죠. 하지만 세상의 권세는 이 못 걷는 자에게 그저 하루 먹고 살 그런 약간의 돈만 제공할 뿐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모든 문제, 잠시 잠깐의 유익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중세의 유명한 수도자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초대교회에는 은과 금은 없었지만 나사렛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었다. 그러나 지금 교회는 금으로 기둥으로 만들고 대리석으로 바닥을 깔고 엄청난 규모의 성전을 지었다. 우리에게 이제 은과 금은 있다. 그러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은 잃어버렸다. 중세 카톨릭이 얼마나 화려하고 웅장했습니까? 그 규모를 얼마나 자랑하였습니까? 그러나 그 안에는 말씀의 권위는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력은 그 안에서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교회는 세상에 줄 수 없는 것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치유와 회복을 주는 곳이어야 합니다. 세상적인 성공과 은과 금을 구하기 위하여 교회에 나와왔다면 오히려 다른 곳에 찾아가는 것이 더 빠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에는 은과 금은 없었지만 그보다 더 귀하고 강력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준다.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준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있는 것을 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에게 있는 것을 줄 수 있는 법이죠.
자기에게 없는 것을 결코 다른 사람에게 줄 수가 없습니다. 물질이 있는 사람이 물질로 어려움을 겪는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가 있고, 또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지혜와 지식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랑을 많이 받아본 사람이 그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당연한 진리를 알고 있지만 지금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성도님들이 나누어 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교육 전도사 때의 일입니다. 20대 후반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고등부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고등부 회장인 박모 친구로부터 한밤중에 한 12시쯤으로 기억이 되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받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 밤중에 웬일로 전화했냐고 말하니까 그 친구가 말을 합니다. 자기가 이상하다라는 것이죠. 자꾸 헛소리와 헛웃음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전도사님이 저에게 전화를 한 것이죠. 저는 그때 교회 사택에 있었고 또 다행히 그 친구도 가까운 곳에 있어서 교회로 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 정문 앞에 작은 마당이 있었는데 거기서 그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래, 지금은 어떠냐라고 물으니까 말을 하는데 자꾸 기분 나쁜 웃음소리를 내는 겁니다. 네, 전도사님, 교회에 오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하면서 갑자기 이히 이히 거리면서 기분 나쁘게 웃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막 갑자기 들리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십자가만 보면 자꾸 헛웃음이 나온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이 거짓인 것처럼 그것은 거짓말이라는 그런 소리가 들린다라는 것이죠. 그러다가 또 갑자기 이히 이히 거리면서 목소리가 바뀌면서 기분 나쁜 웃음소리를 냅니다. 그때 저는 머리가 쭈뼛쭈뼛 서고 등골이 오싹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식은땀이 났습니다. 아, 이게 말로만 듣던 귀신 들린 사람이구나, 장난 아니다 라고 속으로 생각하면서 그래도 그럼 같이 한번 기도해 보자 라고 그 친구를 교회 앞마당에서 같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얌전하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이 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박모 회장이 마음이 아프고 고민이 많아서 지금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데 주님께서 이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자유함을 얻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나름대로 그렇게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런저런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말했는지 아니면 내 속에서 음성이 들렸는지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네가 누군데? 네가 무슨 자격으로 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냐? 그래, 계속해서 기도해봐라. 내가 나가나. 그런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 내가 무슨 자격으로 기도하지? 그리고 이 기도를 언제까지 해야 되지? 그래서 막 불안하고 두려움이 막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 그래도 계속 기도해야지. 그러면서 계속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마음이 점점 점점 뜨거워지면서 이 친구가 긍휼히 여겨지면서 뜨거워지면서 마음이 환해지면서 기도가 점점점 크게 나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귀신에게 외쳤습니다. 그래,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그때부터는 큰 소리를 부르면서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십자가의 보혈과 성령의 권능으로 명하노니 너 더러운 귀신아 물러갈지어다. 이 불쌍한 영혼에서 떠나갈지어다 하고 그 친구를 부여잡고 큰 소리로 부르짖으면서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기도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와서 옆에서 툭툭 치는 겁니다. 누가 쳤을까요? 경찰이 왔습니다. 왜냐 그러니까 동네가 떠나갈 듯이 시끄럽게 기도를 하니까 누군가가 옆에서 민원을 넣은 것이죠. 그래서 경찰이 한밤중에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기도하고 싶었지만 더 기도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것이죠. 어쩌면 이 경찰이 저를 살려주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한테 기도가 다 끝나고 지금은 괜찮냐라고 물으니까 마음이 편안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편의점에 가서 음료수를 하나 사주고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물어봤죠. 지금은 어떠냐 그랬더니 괜찮다고 합니다. 그 이후부터 한밤중에 저에게 전화가 걸려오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죠. 어찌나 감사했던지 한밤중에 또 전화가 오면 어떡하나 불안해했는데 그 이후에 괜찮다라는 그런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때 이 영적인 세계가 실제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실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에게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내게 있는 것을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것이죠. 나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죄와 사망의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시고 구원해 주신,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이름의 권세를 힘입어서 경험하면서 그 십자가의 사랑과 복음의 능력을 베풀면서 나누면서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면 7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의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베드로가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자 곧 그의 발과 발목에 힘을 얻어서 그는 뛰어서서 걷기도 하면서 또 성전에 오고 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전에는 이 성전문에 감히 가까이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온전한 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되었죠. 그리고 그는 그 성전문을 들어가면서 자신이 결코 넘을 수 없었던 그 한계를 넘어서서 성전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심히 놀랍게 여깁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많은 사람들의 삶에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 사람은 부자도 권력자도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있으나 마나한, 나면서 걷지 못해서 구걸하는 사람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연약한 한 사람, 그 있으나 마나한 그 사람이 변화가 되자 많은 이들이 그를 통하여서 놀라게 되고 초대교회의 놀라운 부흥과 역사를 가져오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거린을 치유합니다. 그들에게는 은과 금은 없었지만 그보다 더 귀한 강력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을 완전한 절망 가운데서 그를 치유하고 회복시켰습니다. 이 한 사람의 치유의 변화는 초대교회의 놀라운 부흥과 파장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죄와 죽음의 문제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다시 한번 경험하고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탈레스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몰라보고 하찮게 여겨지는 것일지라도 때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그 진리를 알아보고 가장 귀한 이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지금도 세상의 미문이라는 곳에서 은과 금을 구하며 방황하고 있는 많은 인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소망과 생명을 전하며 인도하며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또 우리 일교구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과 금과 같은 세상에서 자랑할 만한 것보다 더 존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는 많은 이들에게 예수 이름의 생명과 소망을 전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초대교회와 같이 놀라운 변화와 부흥을 가져오는 믿음의 백성들, 또 우리 영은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